이월 십일일 수요일 숨빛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구약의 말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귀한 아들이고 내 사랑스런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할 때마다 나는 그를 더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때문에 내 마음이 찢어지고 나는 필히 그를 불쌍히 여기게 된다. 야훼의 말씀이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그가 예전에 택한 그의 백성을 저버리지 않으셨다. 아멘. 바이올린 장인인 마틴 슐레스케는 작업 과정에서 길어올린 묵상을 엮어서 가문비 나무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책을 출간했습니다. 마틴 슐레스케는 종종 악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연주자를 만나곤 했습니다. 악기를 아름답게 연주해야 하는데 악기가 뒤틀어지거나 망가져서 날카로운 소리를 낼 때 연주자들은 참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들은 그 뒤틀린 악기를 가지고 마틴 슐레스케를 찾아와 조율을 맡기곤 했습니다. 그들을 관찰하면서 마틴 슐레스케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해냅니다. 바로 어떤 바이올리니스트도 악기 대신 자기가 직접 소리를 내므로써 그 고통을 줄이고자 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한 가지 영적인 깨달음도 길어 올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도 바이올린 연주자처럼 인간들이 아무리 깨진 음을 내어도 인간 대신 노래를 불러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망가지고 뒤틀린 악기처럼 불협화음을 내는 우리에게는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대신 노래를 불러주시진 않으시지만 악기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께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악기 연주자와 조율가가 악기를 포기하고 버리지 않는다면 악기에게는 다시 본래의 아름다운 음을 조율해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깨지고 망가져도 수선하고 조율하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의 말씀은 모두 일관되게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에는 자신을 배반한 이스라엘 민족의 죄로 인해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죄를 지으며 매일 불협화음을 내면 이제 그 악기를 포기할 법도 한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 민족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저는 한때 사랑의 반대말을 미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미움과 증오는 애정이 남아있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아무런 감정도 느끼지 않을 때 우리는 상대에 대해 무관심하게 됩니다. 사랑이 끝난 자리에 무관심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죄 때문에 아픔을 느끼시고 그들을 징계하시면서까지 그들을 죄에서 돌이키려 하십니다. 사랑하기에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내가 그를 책망할 때마다 나는 그를 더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때문에 내 마음이 찢어지고 나는 필히 그를 불쌍히 여기게 된다. 야훼의 말씀이다. 주님께서는 엉망진창인 악기들이 내는 불협화음에 고통당하십니다. 마음이 찢어지십니다. 그러나 그들을 포기하지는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귀한 아들이고 내 사랑스러운 자식이 아니냐. 신약의 말씀 로마서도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에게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온종일 손을 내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바울 사도는 힘주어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헤른후트에 나와 있는 로마서 십일 장 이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그가 예전에 택한 그의 백성을 저버리지 않으셨다. 아멘. 뒤틀린 음을 내고 깨지고 상해서 엉망진창이 된 악기이지만 그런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악기를 조율하는 과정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해진 줄은 끊어내고 다시 새로운 줄로 갈아 끼워야 합니다. 뒤틀린 부분은 망치나 연장으로 다듬어야 하고 모난 부분은 깎아내야 합니다. 살을 깎아내는 고통을 잘 통과해낸 후에야 비로소 악기는 이제 뒤틀린 음 대신 조율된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 연주자와 조율가가 포기하지 않는 한 악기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숨빛의 교우님들, 언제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사랑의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그분을 신뢰하기만 한다면 엉망진창인 우리의 악기에서도 아름다운 조율된 소리가 울려 퍼질 겁니다. 또한 주변에 불협화음이 나는 누군가의 삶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그의 삶에 울려 퍼질 아름다운 소리를 믿음의 귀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변하지 않는 누군가를 떠올리며 함께 기도해 보면 좋겠습니다. 헤른후트 묵상집에 실린 짧은 기도문처럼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언제나 풍성한 평화를 주소서. 당신은 권능이 있고 평화의 근원이십니다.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당신의 평화로 복 주시기를 기뻐하소서. 영원하시니 당신은 찬양받으소서. 당신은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복 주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스스로도 듣기 힘든 불협화음 속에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나조차도 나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는 절대로 엉망진창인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안에 모셔드립니다. 그리고 엉망진창인 누군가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조율하여 주시옵소서. 아픔을 견뎌내며 더 청아하고 맑은 소리를 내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동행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